영어 학습이 특히 아이들에게는 쉽지 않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영어를 재미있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뮤엠 화이트 레벨입니다. 영어는 처음부터 올바른 방법으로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뮤엠 화이트 레벨은 고정 표현 마스터 과정에 집중합니다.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고정 표현은 아이들이 실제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일상생활 속의 문구들을 말해요. 이 표현들을 배우면 영어가 덜 어렵게 느껴지고 아이들이 실제 상황에서 바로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비밀이 뭐냐고요? 하루 딱 1시간씩 단 3개월이면 됩니다. 듣고 말하고 반복하면서 아이들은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표현들을 완벽하게 익히게 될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실생활 연습을 위한 것이죠. 게다가 저희의 5단계 파닉스 학습법은 아이들이 소리부터 완전한 문장까지 익힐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첫째, 소리 만들기. 둘째, 단어 읽기. 셋째, 문장 읽기. 넷째, 어휘력 확장하기. 마지막으로 배운 모든 것을 활용하여 자신감 있게 읽기. 영어 표현이 자연스럽게 입에서 술술 나오기 시작하면 학습은 즐거워지고 아이의 자신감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을 거예요. 단 3개월 만에 우리 아이가 영어를 말하게 됩니다. 뮤엠 화이트 레벨, 효자초등학교 바로 앞 성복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바로 우리 아이의 영어 여정을 시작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031-263-1318로 전화 주세요.